안녕하세요, 지테디입니다. 제가 1월 중순쯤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구한 게 있는데요. 그 상품들이 좀 도착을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상품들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주문했을 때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알려지기 전에 제가 미리 주문을 해놨던 거라서 배송이 무사히 그래도 잘 도착을 했는데요. 현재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중국 직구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꼭 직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요거 한 가지는 좀 알고 직구를 하셔야 되겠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도 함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이번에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구한 거는 스마트폰 케이스를 직구해봤는데요. 원래 스마트폰 케이스는 투명한 케이스만 사용을 해왔어요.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누래지는 현상이 발생이 돼가지고 보기가 좀 안 좋더라고요. 국내에 있는 케이스 샵들을 좀 가봤더니 가격이 좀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이게 사실 소모품인 것 같아서 한 개 사는데 몇만 원짜리 사는 게 조금 돈이 아까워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아봤더니 역시 가격대들이 정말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가격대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쓰고 있는 핸드폰 기종은 아이폰 8 플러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들을 좀 샀는데 이렇게 4개 정도 있고요. 이렇게 지금 뭉태기로 있는데 네, 이렇게 <laughs> 케이스를 좀 많이 샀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산 이유는 하나에 뭐 한 1.59달러에서 2달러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기본적인 가격들인데 과소비 좀 해보자, 허세를 좀 부려보자, 뭐 이런 마음이 생겨가지고 사고 싶은 색깔을 그냥 다 샀어요. 제 것만 산 게 아니라 사무실에 제 일을 도와주시는 스태프들도 하나씩 선물해 드리고 싶어서 스태프들 것까지 사는 바람에 케이스가 갑자기 너무 많아졌는데요. 지금 보면 이렇게 색깔별로 하나씩, 매일 하나씩 일주일에 월화수목 금토일 바꿔서 낄 수 있을 정도로 케이스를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재질도 생각보다 그렇게 싼 느낌은 들지 않아요. 그래도 뭐 이 정도 상품이 1.59달러 무료 배송이거든요. 국내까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색깔별로 온 게 1.59달러거든요. 개당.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에서 9개를 주문을 했는데요. 14.31달러. 그러니까 아이폰 케이스를 9개를 샀는데 14.31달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7,000원, 8,000원 정도 하는 금액이죠. 무료 배송으로 중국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런 거는 제 취향은 아닌데 뒤에 이렇게 고리 달려가지고 손가락 껴서 쓸 수 있는 케이스, 요게 금액이 이게 조금 비싸요. 2.88달러, 그러니까 한 3,500원 정도 하는 금액인 거죠. 요것도 뒤에 이렇게 손을 낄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손을 껴서 휴대폰을 볼 수 있도록 한 건데 이게 1.99달러, 그러니까 한 2,500원 정도? 2,500원 하려나? 아무튼 2달러도 안 되는 금액의 케이스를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DHL이 뭐 이렇게 택배 송장처럼 붙어져 있는 케이스인데요. 이게 제일 비쌌던 것 같아요. 이게 2.78달러. 이게 하나만 주문했거든요. 판매자가 다 다른데 이거 하나만 주문해도 무료 배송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2.78달러. 그리고 이거는 정말 기본 투명 케이스. 이게 1.49달러. 그러니까 2,000원 정도 하는 거죠, 이거 하나에. 갑자기 케이스 부자가 됐는데 아마 이거를 그냥 국내 뭐 케이스 샵이나 이런 데 가서 사면 5,000원 정도는 주고 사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혹시 몰라서 방금도 이제 촬영하기 전에 저희 사무실 근처에 케이스 샵을 갔는데 요런 비슷한 느낌을 뭐 5,000원에서 10,000원 사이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1.59달러, 2,000원 정도에 샀으니까 가격 괜찮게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 여자친구가 애플워치 4세대를 사용하고 있는데 스트랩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애플샵에 가서 살려니까 몇만 원짜리가 막 되게 많더라고요. 굳이 스트랩 하나 사는데 몇만 원 주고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케이스 살 때 생각나서 같이 하나 샀는데 이게 메탈 스트랩이거든요. 이게 국내에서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한 8,800원? 저는 이거를 3.69달러, 그러니까 한 4,600원? 네, 4,600원 정도 주고 메탈 스트랩을 직구를 했습니다. 제가 1월 중순에 주문을 해서 지금 2월 20일 정도 됐으니까 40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물건이 작다 보니까 30일에서 45일 정도가 걸리는 것 같아요. 배송이 엄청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뭐 급한 게 아니고 또 기다리다 보면은 잘 도착을 하기 때문에 저는 직구를 해왔는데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제 몇 년 동안 계속 직구를 하다가 느끼는 거는 이런 브랜드 없는 보세 상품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진짜 알리익스프레스가 많이 싼 것 같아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브랜드 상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비싸게 판매하는 곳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뭐가 직구하기 좋냐고 여쭤보신다면은 브랜드 없는 상품들, 그러니까 이런 액세서리 품들은 정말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 부품 중에서도 이렇게 그냥 싸제 부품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쉽게 말해서 그냥 싸제들은 확실히 알리익스프레스가 많이 저렴한 편이고요. 여러분들이 가격 비교를 잘 해보셔가지고 이게 브랜드 상품을 꼭 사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보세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싸제 제품을 사도 되는 건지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조금 더 저렴한 쪽으로 선택을 하셔서 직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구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뭐 커뮤니티 상에서도 말들이 많이 오고, 또 직구를 한 상품이 도착을 하면 바이러스까지 살아서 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근데 뭐 뉴스에서도 나왔던 이야기지만 바이러스 균이 숙주가 없으면 상온에서는 그렇게 오랫동안 살아서 우리 국내까지 오기가 거의 0%에 가깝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워낙 배송되는 중간중간 과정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바이러스가 이렇게 온다라고 하는 거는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문제는 지금 현재 중국에서도 배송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구를 하시려고 한다면 일단 먼저 판매자한테 현재 배송이 가능한지 물어본 다음에 주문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자료 화면으로 나갈 텐데 상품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판매자를 볼 수 있는데요. 판매자 연락처를 클릭하면 판매자에게 채팅을 할 수 있는데요. 판매자에게 내가 지금 주문하고 싶은데 배송이 가능한지 판매자의 답변을 확인하시고, 급한 상품이라면 당연히 확인을 해보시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을 하셔야만 그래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 판매자에게 먼저 문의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휴대폰 케이스를 이만큼, 그러니까 제가 총 15개를 샀더라고요. 휴대폰 케이스 가격만 따지면 한 33달러, 34달러 밖에 안 된 것 같아요. 15개인데 34달러, 그러니까 뭐 한 38,000원? 4만원 돈? 그러니까 4만원 돈에 휴대폰 케이스 15개 산 거면 괜찮게 샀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가격표 안 보고 쇼핑을 한번 해봤습니다. 맘 편히 쇼핑을 해도 이렇게 15개의 케이스를 뭐 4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직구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스마트폰 케이스나 아니면 액정 보호 필름, 아이패드 케이스나 뭐 갤럭시 탭 케이스 이런 것들은 국내에서 사는 것도 좋지만 일단 좀 더 저렴하게 알아보신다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번 가격 검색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상품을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떻게 직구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의 상단에 제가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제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렴한 가격에 득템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